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하신 goojodoq의 M4, M2 신형 매직키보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얘보다 아홉 배 비싼 Apple 매직키보드를 샀지만
보면 볼수록 가성비는 진짜 얘가 끝판왕이다 싶습니다.
근데 얘는 이미 이전 버전을 리뷰했었기 때문에 바뀐 부분 다뤄달라고 하셔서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안 해도 되는데 구석구석 쬐끔 있어 쬐끔.
근데 이것보다는 저번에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영상에서는 패스했었던 매직키보드 내부 케이스를 좀 다뤄볼까 해요.
써보니 괜찮더라고.
Apple 매직키보드에도 호환이 되니까 관심 갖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봉. 구성품은 매직키보드와 keyskin, 유에스비 A to C 타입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이전 짝과 똑같죠? goojodoq의 매직키보드는 두 종류인데 블루투스 버전과 포고핀 버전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주문할 시점엔 M4용 포고핀 버전이 안 나왔었는데 며칠 전에 포고핀 M4용 십일 인치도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블루투스 버전과 포고핀 버전은 사실 둘 중 뭐가 더 좋다 기보다는 용도와 쓰임새에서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각 버전의 자세한 설명과 장단점에 대한 비교 영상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이전 짝과 달라진 부분만 체크해 볼게요.
같은 화이트라 헷갈리니까 trackpad에 필름이 붙여져 있는 게 신형 매직키보드, 안 붙여져 있는 게 기존 매직키보드로 구분할게요.
일단 겉모습에서는 같아 보이는데 M4 십일 인치 기준 사이즈는 같지만 두께가 아주 미세하게 줄어들었고 무게도 줄어들었습니다. 기존 매직키보드가 칠백십이 그램, 신형 매직키보드가 육백팔십삼 그램, 약 이십구 그램 줄어들었고 거치각도도 조금 바뀌었는데 조금 더 제껴져서 시야 각도가 좀 더 편안해진 느낌, 요 정도의 차이. 참고로 Apple 매직키보드와도 각도가 비슷해졌습니다. 자석 위치를 보면 패드 쪽도 이렇게 달라졌고 닫았을 때 붙는 아래쪽 자석도 이렇게 바뀌었고, 그래서 M4 패드와 이전 패드는 전혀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결은 블루투스로 하는 거라서 연결해서 사용하는 건 가능합니다. 배터리 잔량 위젯은 이전 매직키보드 연결 시에는 표시되지 않았지만 신형 매직키보드 연결 시에는 표시가 되고요. 이전 버전에서는 음소거 버튼이 먹통이었지만 이제는 음소거 버튼이 정상 작동됩니다. 근데 요거는 해보니까 키보드의 문제가 아니라 패드 차이로 작동이 되고 안 되고 하더라고요. 근데 바꿔서 연결을 해보면 기존 매직키보드도 신형 패드에서는 작동이 됩니다. 로지텍 콤보터치도 마찬가지인 걸 보면 요건 키보드의 차이가 아닌 패드의 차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음성 입력 버튼, 이건 오히려 신형 매직키보드에서는 먹통이더라고요. 이전 매직키보드에서도 시리만 불러질 뿐 얘처럼 이렇게 쏠라쏠라 키가 먹히지 않습니다. goojodoq에 문의해봤더니 된다는데 저는 이렇게 저렇게 해봐도 안 되더라고요. 혹시 먼저 사신 분들 중에 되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칼라는 얘보다 미세하게 약간 더 쨍한 화이트로 바뀐 것 같고 영상에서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얘는 살짝 누리끼리, 얘가 조금 더 하얗죠?
시간이 지나서 변한 건가?
그리고 키보드 프린트가 조금 다른데 이건 한영 버전과 영문 버전의 차이인 것 같고, 그리고 M2 에어 십삼 인치, 얘는 기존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와 모든 액세서리가 호환되기 때문에 똑같아. 그냥 같은 제품이에요. M2 에어 십일 인치도 마찬가지로 기존의 프로 십일 인치와 모든 액세서리가 호환됩니다. 다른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패드의 차이로 인한 부분들, M2 에어는 음소거 버튼이 된다는 거, 그리고 음성 입력 버튼은 먹통이라는 거. 하지만 배터리 잔량은 십일 인치는 안 되는데 십삼 인치는 기존 패드, 신형 패드에도 둘 다 표시됩니다. 요렇게가 바뀐 점들인데 조금 디테일하게 보자면 M2는 사이즈가 같아서 공식적으로 호환이 되니까 딱히 큰 변화가 없지만 M4는 갑자기 사이즈가 바뀌어서 나오다 보니까
goojodoq도 너무 서둘러 나온 거야.
그래서 언뜻 보면 똑같은 것 같은데 사실은 기존의 케이스에
최선을 다해서 맞춰서 나왔다고 해야 하나?
그래도 뭐 대충 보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일단 말해볼게요. 패드 사이즈는 늘어났는데 케이스는 사이즈가 같아요. 기존 케이스에 최대한 맞추려고 카메라를 기준으로 그래서 사실 왼쪽으로 살짝 치우쳤어요.
이렇게 저렇게 했어.
기존 케이스를 보면 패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패드보다 사방 약 일 점 오 밀리미터씩 더 크거든요. 그 여분을 이용해서 만들다 보니까 얘의 왼쪽은 아주 살짝 패드가 더 먼저 만져져. 그냥 대충 썼을 땐 몰랐는데 리뷰하려고 자세히 보니까 이렇더라고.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Apple 매직키보드의 구분의 일 가격이라는 메리트 때문에 못 본 척하고 싶네. 자, 그리고 매직키보드 내부용 케이스. 사실 저는 오늘 매직키보드보다 얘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케이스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Apple 매직키보드 사용자들도 쓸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직키보드가 마그네틱 케이스라서 패드의 측면이 노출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진짜 진짜 둘레 보호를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둘레 보호도 되고 펜슬도 보관되고 매직키보드와 분리해서 보거나 바닥에 놓을 때 생패드 채로 놓지 않아서 좋고 포고핀이 있는 이러한 중간 케이스. 사이즈는 십 점 구 인치에서 십삼 인치까지 있고 칼라는 이렇게 블랙, 화이트 두 가지인데 이것도 타사 비교 시 가격이 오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장착 방법은 뚫려있는 쪽에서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가장자리를 딸깍 채워주면 되는데 타이트하지 않아서 굉장히 부드럽게 장착됩니다. 뺄 때는 반대로 여기부터 빼고 탈착하면 되겠죠? 장착 모습은 요렇고 한쪽은 붙여지는 힌지 쪽이라서 뚫려 있는데 덕분에 장착이 좀 더 쉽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서 썼던 것과 비교해보면 펜슬 부분의 타공이 한 개에서 두 개로 바뀌었고 내부 안감도 베이지에서 화이트로 변경되었고 에어와 같이 사용하느라 뚫려있는 전원 버튼은 엠포에서는 막혀졌고 얘를 쓰면서 좋았던 점은 포트 부분이 오픈되어 있어서 케이블 두께에 제한받지 않는 점이 좋았고 자석이 있어서 그냥 붙기도 하지만 포고핀이 있어서 Apple 매직 키보드에도 잘 맞더라고요.
우연히 붙여봤는데 득템한 기분이랄까?
기존의 매직 키보드에 내부 케이스를 붙여보면 자력도 좋은 편이고 사이즈도 예쁘게 딱 맞는데 신형 매직 키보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케이스의 틀에서 어떻게 저렇게 어거지로 맞춰서 만들었다 보니까 이 내부 케이스를 장착하고 닫았을 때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튀어나와요. 그리고 goojodoq의 이전 포고핀 버전에도 붙여보면 딱 맞고 작동도 잘 됩니다. 다만 또 이 포고핀 버전에는 자석이 약하더라고. 어쨌든 각 버전마다 이런 차이가 있고 신형 엠포용 매직 키보드는 사용에 문제가 없지만 사이즈에 민감한 분들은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거 참고하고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Apple 스마트 폴리오에도 가능할까 싶어서 넣어봤는데 얇아서 의외로 잘 닫히는, 여러분들 마그네틱 케이스에 둘레보호를 엄청 원하시니까 이런 삼 단 분리 케이스에도 마찬가지겠고 다만 아까 말했듯이 어거지로 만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Apple 스마트 폴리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약간 밀려서 보이는 감이 있지만 제대로 나오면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뜻이겠고 이렇게 되면 펜슬 홀더가 있으니까 펜슬 덮개 무게는 또 빠져도 될 것 같고 커버 분리도 되니 둘레 보호가 필요하시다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오호라.
이건 원래 M4 Apple 매직 키보드 구입했을 때 같이 리뷰하려던 스위치이지의 내부 케이스인데
경험을 개봉하면서 썰라썰라 해볼게요.
이 내부 케이스는 현재 피타카, 스위치이지, 모프트, 슈피겐 등에서 나오는데 근데 이 내부용 케이스가 오만 원에서 십만 원대까지 하니까 구입하기가 조금 망설여지는데 마침 goojodoq에서 저렴하게 만들었으니까 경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디테일하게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이 가격 정도면 꽤 쓸만하다. 현재 이 엠포용은 힌지가 바뀌면서 피타카에도 문제가 생겨서 공지가 올랐고 스위치이지는 그런 공지가 없어서 제가 이거를 약 다섯 배 주고 샀는데 불량을 받았는지 Apple 매직 키보드에 포고핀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재질이나 이런 걸 봤을 땐 디테일의 차이는 좀 있지만 스위치이지와 재질이나 형태의 차이가 비슷합니다. 어쨌든 피타카나 스위치이지도 곧 새 제품에 맞게 나오지 않을까 싶고 삼 단 분리 케이스 뒷판도 사용할 수 있냐는 질문이 많아서 보여드리면 자석의 위치가 맞으니까 붙기는 가능하지만 제대로 닫히지가 않습니다. 다만 Apple 매직 키보드보다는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서 바닥에 놓았을 때는 무게로 눌려서 닫히기는 해요. 하지만 가방 안에 그냥 넣고 다니거나 공간에 여분이 있는 상태에서는 화면이 계속 켜질 수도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셔야 하겠습니다.
goojodoq이 발빠르게 움직여서 빨리 대응해서 나오는 편이다 보니까 사용은 가능하나 자세히 보면 미흡한 점들이 이렇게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가격이 크게 비싸지 않으니까 급하신 분들은 지금 사도 사용에 딱히 큰 문제는 없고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 다음 버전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겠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좌댓구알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